분명 봉투를 뒤집어 써서 보이지 않는 사람이지만 이 카메라로 보면 사람의 형체가 또렷하게 보입니다. 이 카메라는 열화상 카메라라고 부르는 녀석인데요. 빛이 아닌 열을 감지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카메라입니다. 그래서 육안으로 사람을 찾기 힘든 어둡고 위험한 환경에서 유용하게 활용되고 있습니다. 몰래 방귀 뀌는 사람까지도요. 가림막 너머까지도 투시할 수 있는 이 열화상 카메라만 있다면 숨바꼭질 정도야 백전백승이겠죠. 저희가 직접 이 열화상 카메라를 가지고 안경처럼 장착할 수 있는 장치를 만들어서 숨바꼭질을 해봤습니다. 회사 안에 있는 2층 침대 밑에 있는 문과대이과 작전본부입니다.
아, 좋네요 여기.
좋죠?
전자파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아이 무슨 전자파, 아우 그놈의 전자파.
진짜요. 괜히 옥돌 전기장판 이런 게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억울함에 <laughs> 당하지 않아요.
그런 거 아니라 진짜로 옥돌 전기장판 몰라요?
게르메늄하고 게르메늄.
좀 아세요, 게르마늄?
먼저 계산 아세요?
자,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밖에서 대결하지 않고 왜 여기에 모여 있느냐? 지금 밖에 나가면은 우리 다 얼어 죽어요.
지금 온도가 굉장히 낮아요, 여러분. 지금 마이너스 11도예요, 마이너스 11도.
저희가 야외 활동을 삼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또 준비했습니다. 숨바꼭질을 그냥 하면은 긱블이 아니죠. 바로 실내에서 할 수 있는 오늘의 대결, 열화상 숨바꼭질입니다.
여러 화상.
우리 열화상 카메라라는 것이 이 가시광선과는 다른 적외선을 통해서 감지하는 카메라이기 때문에 어두울 때 사람 눈으로 보지 못하는 거를 볼 수 있게 만들어줘요. 이 추운 겨울날에 그 진가가 발휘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게임 규칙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숨는 팀은 모든 방법과 도구를 동원해서 술래에게 들키지 않도록 숨습니다. 술래는 제한시간 5분 동안에 열화상 카메라만을 이용해서 상대팀을 찾아야 합니다. 숨는 팀은 몸에 소리가 나는 도구를 장착하겠습니다. 그럼 도망가는 소리가 들리겠죠? 그리고 잡힌다의 기준은 술래가 상대팀을 터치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두운 데서 하기 때문에 우리 모두의 안전을 위해서 물건을 밟고 넘어다니는 행위는 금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면 책상을 넘어가는 거죠.
둘 중에 누가 그럼 먼저 찾아요?
수드래곤님이 IR 카메라에 있어서는 조금 더 전문가거든요.
오케이, 그러면 어쨌든 더 못하는 사람 1층 해야 되니까 갈퀴님 먼저 하시고.
제가 가서 딱 클래스 보여드리겠습니다. 숨바꼭질이란 이렇게 하는 것이다.
네.
게임 10초 끝나면 어떡하지?
제 생각에는 처음에 이과팀이 무조건 저기를 수색하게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저 히터방을. 히터방을 수색하고 이쪽으로 오잖아요. 이쪽으로 올 때 저기 들어가면은 게임 끝. 킨거 소리도 안 날 거고 확인됐으니까 그걸 안 할 거거든요.
맞는 말씀이신데 무조건 잡히게 돼 있어요. 이 사람들 설계를 무조건 누구든 잡히게 해놓은 거예요. 왜냐면 우리 막 서로 뛰는 거 보려고.
근데 전 그냥 그거를 코를 납작하게 해주고 싶다는 거죠. 이거 솔직히 이과가 이거 유리한 게임이잖아요.
네.
우리가 사냥하는 거 왜 우리가 사냥당해야 돼? <laughs> 그냥 닫고 못 나오게 하는 거야. <laughs> 버티기 이런 거 없었으니까 한번 씁시다.
재밌다.
이거 좀 치사하긴 한데 이거
아, 이게 왜 치사해요? 이건 우리가 정정당당하게 하는 건데. 치사해요?
근데 뭐 저는 이제 그 댓글에는 책임을 못 지기 때문에.
여러분, 제가 그동안 그래도 저희가 해온 게 있잖아요. 근데 이거 한 번쯤 저 봐줄 수 있잖아요, 솔직히.
들어가도 안 잡히게 한번 설계를 한번 해볼까요?
아! 그럼 이거 블루투스 스피커 연결해놓고 딴 데 틀어놓으면은 이거 어떡하냐 나?
진짜 미쳤다, 고은이. <laughs> 인간이에요?
아니 나 이거 어떡하냐 진짜 이거. 사람 모양이니까 살짝 여기서 이렇게 숨어서 여기 살짝 보이게 이런 식으로. 너 이 자식 일로 와. 이렇게 하고.
내가 사인 줄게요. 여기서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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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네, 고니 투입. 자, 저 준비됐어요. 저 준비됐어요.
3, 2, 1.
갈퀴 화이팅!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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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갈퀴님 지금 출발을 했습니다.
야, 저거 일부러 저 기계 켜놨네. 전 일단 여기에 말리지 않고 저 기계부터 끌어가겠습니다.
독에 든 쥐들을 먼저 서치하고 계십니다.
아, 전략 뻔하죠? 이것부터 다 끄면은 별 수 없죠? 여기 안에 들어있는지 일단 확인하겠습니다. 오! 뭐야? 소리 났는데? 뭐지? 근데 좀 과한 소리가 났거든요? 오씨, 오씨, 뭐야, 뭐야? 아!
아니 저게 말이 돼요? 아니 저렇게 되는 거야?
아, 비켜! 이럴 수 없어! 아야야!
아니 이렇게 5분만 있으면 되거든요.
아스님!
갈퀴님 손을 뻗어서 터치만 해줘요. 터치만 해도 돼.
야, 자고님 터치하면 한명 터치! 한 명 터치!
네, 태태님 터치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태태님 아웃.
아까 맞았죠? 아, 오케이, 여기 죽은 사람. 여기 카메라 스태프분들 조심하셔야 됩니다. 제가 다 가서 다, 아스님.
아니 태태님 비키세요.
아, 진짜 다 할 뻔했다. 갇혔으면 그냥 끝 아니야, 진짜. 여기 뭐가 벽이 있는데? 에라이, 이 사람들 이거. 어? 뭐가 움직이는데? 종소리 났어, 종소리 났어. 당신 동안에는 쥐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당신 동안애든 쥐야. 나 지금 양쪽 끝 벽에 다 손 다 이거든요? 나 원숭이 팔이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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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아, 빠져나갔어.
그냥 문 닫고 이거 그냥 농성? 농성 메타?
자, 봤거든요, 봤거든요. 위치 뻔해, 위치 뻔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아, 반대로 거기 숨으신다. 와.
아니 이걸 피지컬 게임으로 만들면 어떡해.
아, 씨. 와. 야! 잡았다, 잡았다! 터치!
아.
와! 당신들 너무한 거 아니야? 여기 사람을 넣어서 가둔다고? 근데 뭐 준비 많이 하셨네요. 이거 켜놓은 거 일부러 저 유인하신 거예요?
그럼요.
일부러 켰으니까 저는 여기 말리지 않겠습니다라고 할 줄 알았는데 <laughs> 일부러 켰으니까 이거부터 끄겠습니다 하고 가더라고. 아쉽다 이거 좀.
와, 근데 4분 30초 진짜 아슬아슬했다.
전략 완벽했는데.
문과팀처럼 무식하게 숨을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과학적인 원리를 이용해서 게임의 원리를 파헤칠 거거든요.
적외선 카메라의 원리를 이미 알고 있죠. 기본적으로 첫 번째, 열을 가린다.
네.
두 번째, 열을 속인다.
3종 세트를 준비했거든요. 이 세 가지 재료의 공통점이 뭐냐? 단열재입니다. 얘가 안에 공기층이 가득 차 있기 때문에 공기를 품어줘서 이 벽 사이에 열이 통하지 않도록 만드는 거죠. 마찬가지 원리로 여기 보시면 이 스티로폼, 얘도 단열재입니다. 얘 같은 경우는 이번 대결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는데 적외선이 차단이 잘 되는 필름을 따로 구해온 거거든요. 적외선 차단율이 70% 정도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내 몸의 열로 인해서 방출되는 적외선의 약 70%가 이 필름을 통과하면서 상쇄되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단열재 두 개를 더 지난다? 제 신체의 열이 나갈 틈이 없겠죠. 그래서 제가 만들고 있는 거는 단열재 쉴드다.
이제 이 우산을 호일로 이렇게 감쌀 겁니다. 이 호일 하면은 중요한 특징이죠. 우리 고기 먹을 때 이 호일 많이 쓰잖아요. 얘가 이렇게 냅두면 순식간에 실내 온도와 이 호일 온도가 같아집니다. 그러고 제가 안 보이죠? 가리면. 원적외선은 차폐를 하면서 이 실내의 온도에 의해서 빠르게 일치하는 온도를 갖게 될 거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유령이 될 수 있다. 원적외선을 원천 차단하고 자연스럽게 녹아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제 키랑 비슷하죠? 사람 모양으로 붙일 거예요. 그럼 이제 밖에서 보면은 어? 회실 안에 사람이 있다! 들어와서 봤더니 띠용! 사람이 없네! 이런 느낌? 저희 지금 굉장히 인체공학적으로 만들고 있거든요. 사람의 관절을 모사해서 이게 팔꿈치 꺾이는 거 보이시죠? 이제 사람마다 이렇게 그 신체 발달이 조금씩 다르거든요. 이분 같은 경우에 이제 하체가 약간 부실하신 분. 어우, 이
저를
고중 오졌는데요?
네? 선생님?
사람을 길바닥에 눕힐 겁니다, 우리가. 이게 철가루거든요. 이게 공기의 산소랑 반응하면서 열을 냅니다, 이 친구가.
IR로 보면 이게 사람인지 이게 사람인지 몰라요.
그렇네. 오케이! 준비 완료!
3, 2, 1.
아, 이거 어지러운데? 일단은 여기 없네?
IR로 보면 이게 사람인지 이게 사람인지 몰라요.
어? 여기 있네?
거기 없는데 진짜 속네. 응, 어림없쥬!
오씨, 오씨.
보이지 않는 유령이 될 수 있다.
아웃?
수드 아웃입니다.
갈퀴님 뭐 이상한 거 쓰고 있는데?
아, 이거 이 팀 유리하네. 그냥 도망치면 되네.
오.
고니 나이스 샷!
이거 사람 같았어요?
이게 사람처럼 안 보이고 점점 점점 이렇게 보여요. 점점 점점 이렇게 보이고.
거짓말하지 마세요. 회의실 들어와서 한참 헤맸잖아요. 다 봤어요.
눈으로만 본 게 아니라 모든 감각을 열어서 리신 마음의 눈으로 보시오. 해! <laughs> 해!
너무 얕봤다.
우리 아무것도 하지 말고 도망치는 곳을 우리 잘 마련하고 그 루트 동선을 잘 짜는 테이블 세팅만 하고, 그러니까 테이블 세팅으로 동선을 짜는 거예요. 이제 그걸 토대로 우리 도망을 치는 거지 계속. 그러니까 시뮬레이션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자 어떻게 할 거냐면은 제가 여기 있을 거예요. 여기 있을 거야. 좁아. <laughs>
우리 그냥 지형지물 그냥 이용하자.
자, 내가 수드.
<laughs> 나 고.
여기다. 잡아! 이렇게 못 움직인다. 뭐야? 잡아! 그러니까 끝이 애초에 이렇게 안 써야 돼.
게임 그냥 파악했어요, 우리 이제.
내 목적은 이거 빨리 끝나고 뜨끈한 국밥 하나. 영하 11도에 숨바꼭질 왜 해요? 뜨끈한 국밥 먹어야지. 또 우리는 이제 또 먹어야 되잖아요.
먹어야 되지.
진짜 한번 파격적으로 가봐요. 피디님 우리 끝났어요.
진짜 저 가요?
진짜 가요.
아니, 가세요.
네. 3, 2, 1.
오! 호루라기 소리 들렸어. 대박.
갈퀴님과 달리 저는 갇히면 탈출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수드래곤님 거기 지나치면 안 되지. 미치겠다 진짜. 아.
야, 수드래곤!
거기 책상이에요, 수드래곤님.
아, 저기 거기구나.
저 어떻게 보여요?
여기로 가면 절로 갈 거잖아요. <laughs> 저럴 줄 알았어. 아니 정말.
전 PD입니다.
피디님 열 좀 안 내주시겠어요?
저도 PD입니다.
피디라고요?
네.
아이, 약올라.
그치, 그치. 책상 밀어, 책상 밀어. 좁히세요, 좁히세요. 좁히면 돼, 좁히면 돼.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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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고호 탈락입니다.
5, 4, 3, 2, 1.
만세!
세대님, 세대님! 여기 뭐 뽑았어요, 뭐 뽑았어요, 뭐 뽑았어요?
특별히 준비해온 아이템입니다. 지금 이 추운 겨울날에 IR 카메라로는 절대로 보일 리가 없습니다. 이글루처럼 빙벽을 쌓아가지고 술래가 저를 찾을 수 없게 방어벽을 쌓을 생각입니다. 그 해리포터 투명 망토 아시죠? 그것처럼 이렇게 뒤에 있으면은 안 보이고 이 앞으로 싹 나오면은 싹 돌아 나갈 수 있는 거죠. 마지막에 혹시 몰라서 이런 것까지 쓰게 될까 싶긴 한데 5분 동안 물에 들어가 숨만 쉴 수 있으면은 찾을 수가 없거든요. 왜냐면 이제 얼음물 안에 들어가 있으면은 어떻게 찾겠어요? 있다고 상상도 못할 겁니다.
발각되는 게 먼저일까요? 살아남는 게 먼저일까요? <laughs>
갈퀴님, 여기 누워보시겠어요?
네. 저한테 지금 무슨 짓을 하고 계신 거죠?
아, 그 가짜 갈퀴님을 만드는 작업입니다. 그러고 이 친구는 이제부터 열선입니다. 갈퀴님이 연결이 되셨고요. 그 핫팩으로 했을 때 점점점점으로 보였잖아요. 열 전도를 시키겠습니다. 네, 완전히 감싸는 겁니다. 갈퀴1, 갈퀴2.
오.
요 밑에 이렇게 싹 숨어 있지 않을까요? 지금 갈퀴에게 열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전류와 전압이 있죠. 지금 몇 와트를 공급하고 있는지를 계산할 수 있어요. 1A에 16.4V니까 16.4W를 갈퀴에게 공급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뿜어져 나올 겁니다. 어? 기분 탓인가? 따끈따끈한데?
3, 2, 1.
킹우에서, 킹우에서.
<laughs> 재밌구만 이거. 아주 재밌구만. 추워.
뭐 하세요, 저분?
와, 이걸 뭘로 해놨길래 이런 색깔인 거지 얘가? 이거 뭐길래 이런 온도지? 시리야, 수드님한테 전화해줘.
아, 지금 그거 할 때 아니라고!
귀비님한테 전화해줘.
그거 할 때 아니잖아, 지금 잡으라고!
아, 재밌네. 아, <laughs> 이렇게 하겠다.
누구예요?
갈퀴예요.
아, 뭐야? 와, 근데 진짜 물이 왜 뜨거운 물이죠? <laughs> 나 신발 신어야겠다. 우와, 신기하다. 내 발이 어딨죠? 갈퀴님. 아, 뭔데 이거? 아이씨.
10초 남았습니다. 10, 9.
아, 귀찮아. 어차피 잡힐 건데 이러고 해야겠어요? <laughs> 누구야 이거? <laughs> 머리 보니까 김명지 머리네. 아, 뭐야 이거? 이거 뭐야?
꺼내! 내가 있어요. 진짜 내가 화나는 거 뭔지 알아요?
뭔데요?
여기 들어왔다가 다시 나올라 했죠?
네.
잡힐 것 같아서 물에 들어갔거든요? 근데 다시 들어왔어. 그래서 내가 너무 참기 힘들어서 보일러실 들어갔거든요? 다시 나와서 보일러실로 들어오네.
지렸다, 지렸다.
그리고 전화 계속 하시죠, 일부러.
아니, 내가 안 했어요.
전화 계속 오던데? 누가 한 거예요, 이거?
저요. 오. 저는 어디 있었어요?
전화 주머니에 있었죠. 저기 밖에 있었는데.
내가 그게 기억이 안 나요. 지금 저 물을 봤을 때 사람이, 아, 내가 본 적이 없구나. 내가 사람 들어가 있는 거를. 이걸로 본 적이 없죠, 제가.
근데 그 말은 했어요. 왜 물이 빨갛지란 말은 했어요.
근데 그때 들어가셨어요?
네.
그때 들어가 있어요.
아, 진짜요?
제가 얼음한 거 어땠어요?
근데 저기 뒤에 누가 있었어요?
제가 있었죠. 저 뒤에 있는 거 몰랐죠?
아니, 내 시선이 절로 가지 않았어요, 일단. 아닌가?
그러면 내가 너무 속상하잖아요. <laughs> 봤는데 안 보였다고 해주세요.
그래서 나는 안 보였어, 안 보였어요. 자, 심판님, 어떻게 한번 정리 한번 해주시죠.
최종 스코어 3대 1로 문과팀이 승리하셨습니다.
오케이, 이거 태고 조합 못 막는다, 이거.
저희는 더 재밌는 실험 그리고 대결 콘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또 저희가 이길 거니까 오늘도 역시나 저희는 이 똑같은 인사를 하면서 마무리 하시죠. 자, 하나, 둘, 셋, 문바!